네, 안녕하세요. 오디오 뮤지컬 배우 <laughs> 이경태입니다. 더 갓에서 파티셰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이번에 솔리에서 이렇게 기획해서 만들어주시는 오디오 뮤지컬 앨범입니다. 성우들이 뮤지컬 형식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저도 지금 노래를 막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되게 많이 새로운 걸 하게 돼서 많이 떨리고 기대되고 그러네요. <laughs> 아무튼 음, 저도 참여하는 저도 그렇고 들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모두 다 이렇게 만족될 수 있는 좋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